안녕하세요. 오늘은 심각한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하루속히 건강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1957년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심리학자 브루노 클로퍼라는 학자의 보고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학자가 심리학 연구를 하다가 한 환자를 추적해서 연구를 한 내용인데요. 라이트라는 이 환자는 임파선 종양으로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 목, 겨드랑이, 사타구니 이런데 이 주먹만한 크기의 암덩어리가 생겨서 이미 사경을 헤매고 있는 그런 지경이었죠. 근데 당시에 이 환자가 있던 병원에 말의 피에서 추출한 크레오비젠이라는 새로운 그 항암 신약을 임상 실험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근데 이 환자는 그 임상 실험의 대상이 될 수 없는 환자였습니다. 왜냐하면 최소한 생존 기간이 3개월 이상 돼야 이 연구의 대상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환자는 이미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런 판정을 받은 상태였거든요. 그렇지만 이 환자가 워낙 강력하게 자기도 이 실험을 받고 싶다, 이 신약을 나한테 투약해 주시오, 이렇게 요구를 해서 이제 비공식적으로 이 신약을 투약을 했습니다. 했는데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이 신약을 투약했는데 이 환자가 3일 만에 이 주먹 크기의 그런 종양들이 절반 크기로 줄어들고 불과 2주 만에 완전히 이 암이 다 사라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건강을 되찾아서 퇴원을 했죠. 뭐 한마디로 기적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퇴원을 해서 잘 살던 이 사람이 약 한 2개월 후에 매스컴에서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크레오비젠은 이 사기 약물이다. 아무 효능도 없는 약물을 가지고 임상 실험을 하고 사기를 쳤다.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짜 약이라는 것을 알고 이 라이트라는 환자가 다시 그 암이 재발한 겁니다. 재발하고 또 이제 심해지니까 다시 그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그때 담당 주치의가 지난번에 이 완전히 암이 완치됐던 거는 뭔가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플라시보 효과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환자에게, 이 환자는 이제 다시 암이 심각해져서 더 이상 손해볼 것도 없는 그런 상태였으니까 이 주치의가 이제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이 환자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뉴스는 좀 잘못된 건데 이 크레오비젠이 이 함량이 낮은 그런 가짜 크레오비젠이 있고 제대로 이 충분한 함량을 갖춘 진짜 약이 지금 곧 도착한다. 도착하면 당신에게 그 약을 투여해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는 그 약이 왔다 하면서 가짜 약을, 증류수를 그냥 그 주사를 한 겁니다. 이 증류수 주사를 몇 번 맞고 난 뒤에 이 환자가 다시 이제 암이 사라지고 완치가 된 겁니다. 그래서 또 퇴원을 했죠. 그걸로 이야기가 끝났으면 정말 행복한, 아주 놀랍고도 행복한 그런 이야기가 될 텐데 또 몇 달 있다가 다시 이 매스컴에 대대적으로 뉴스가 터졌어요. 크레오비젠을 가지고 사기를 친 일당들이 이제 구속되고 기소된 사건이 이제 보도가 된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투약받은 게 가짜 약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되고 다시 이 환자는 이제 희망이 없다 하고 암이 다시 재발하고 머지않아서 죽게 된 사건입니다. 그 사건이 브루노 클로퍼 박사의 그 보고서에 나옵니다. 정말 놀라운 그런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암에 걸려서 죽고 살고 하는 거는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이다. 우리 마음의 문제이다. 이런 거를 아주 명료하게 뚜렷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런 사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1996년 미국 그 베일러 의대 정형외과 의사가 실시한 그 실험에서 나온 결과인데요. 무릎 관절이 아파서 제대로 걷지 못하고 심각한 통증에 시달리는 환자 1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5명에게는 당시에 유행하던 관절경, 관절에 이제 그 작은 구멍을 뚫어서 요즘 이제 로봇 수술이라고 많이 그 시행을 하는 걸 알고 있는데요. 이런 관절경 수술을 5명에게는 실제로 수술을 합니다. 씻어내고 긁어내고 하는 그런 관절경 수술을 하고 나머지 5명에게는 실제로 수술을 하지 않고 피부만 절개한 다음에 다시 피부를 꿰매는 그런 이제 수술을 하고 가짜 수술인 거죠. 그렇게 하고 이제 관절경 수술을 했다 하고 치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10명이 이 상처가 아물고 이 경과를 이제 계속 지켜보면서 관찰을 했는데 이 10명 모두에게 동일한 그런 수술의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가짜 수술을 한 사람이나 진짜 수술을 한 사람이나 차이가 없는 겁니다. 6개월 후에 다시 조사를 하고 6년 후에 다시 이제 그걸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했는데 그 대상자들이 다 비슷한 상태로 이 수술의 효과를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보고 너무너무 고무된 그 정형외과 의사는 이제 2002년도에 다시 180명을 상대로 그 실험을 합니다. 180명을 상대로 관절경 수술을 절반은 실제 수술을 하고 절반은 가짜 수술을 한 겁니다. 그리고 관찰을 합니다. 그 결과도 똑같은 결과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짜 수술의 효과는 진짜 수술의 효과와 거의 다르지 않다. 사람들은 수술을 했다는 그 사실의 영향, 실제로 어떤 환부에 손을 댔느냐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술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 사실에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 역시 플라시보 효과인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우리가 암 환자들이 화학요법을 받지 않습니까? 화학요법을 받으면은 막 구역질이 나고 구토를 하고 아주 속이 불편해지는 게 일반적으로 알려진 상식입니다. 그리고 이 화학요법을 받아본 사람들은 그 구역질이 나는 그 상태를 잘 알죠. 그래서 이 화학요법을 받기 위한 대기실에서 화학요법을 받기 전에 30%의 환자들이 아직 약물에 닿기도 전에 구역질을 한답니다. 이게 우리의 생각이 병을 일으킨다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죠. 또 한 가지 이야기가 더 있습니다. 파킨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인데요. 캐나다의 그 브리티시 콜롬비아 대학의 한 연구 그룹에서 파킨슨병 환자들을 상대로 이 실험을 했습니다. 파킨슨병은 뇌 속의 신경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병인데 막 손발이 떨리고 운동신경 실조증을 보이죠. 이런 환자들을 상대로 당신들에게 새로운 약물, 이 떨리는 증세를 갖다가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새로운 그 약이 개발됐으니까 주겠다, 이렇게 하고 역시 가짜 약물을 주사합니다. 이 주사를 한 이 대상자들을 상대로 이제 주사를 해보니까 현저하게 이 증세가 깔아앉는 겁니다, 환자들이. 그래서 이 증세가 50%의 환자들에게 증류수만 가지고 이 증세가 개선됐는데요. 이 사람들의 이제 뇌 속을 실제로 관찰을 하고 조사를 합니다, 정밀하게. 그 조사를 한 결과 이 효과를 본 사람들의 뇌 속에 도파민 양이 이 종전보다 200% 도파민 양이 늘어난 겁니다. 도파민이 이렇게 200%가 늘어나는 것은 암페타민이라는 그런 약물을 최대한 주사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효과라고 합니다. 암페타민은 우리가 많이 듣고 있는 히로뽕이라는 그 약물하고 비슷한 그런 마약성 약물이죠. 이 약물을 투입하면 도파민이 많이 증가하는데 그런 최대 주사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하고 동일한 효과를 그냥 증류수를 주사하고 우리 생각만으로 뇌 속에 실제로 물질이, 새로운 물질, 도파민이라는 물질을 뇌 속에서 생산을 했다는 것을 확인한 겁니다. 그게 플라시보 효과의 어떤 물질적인 변화를 실제로 관찰한 그런 사례인데요. 이런 얘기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떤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야기한 겁니다. 우리의 생각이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고 우리의 생각이 물질을 변화시키고 우리 몸속에 있는 장기, 우리 몸속에 있는 상황, 이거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라고 제가 이러한 사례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그 상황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여러분들은 아마 병원에 입원해 있다면 이 팔뚝에 주사바늘이 꽂혀 있을 겁니다. 그 주사바늘을 통해서 항상 약물이 들어가고 있죠. 진통제가 들어가든 영양제가 들어가든 계속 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입원해 있는 환자들이라면. 아니면 집에서 치료를 하고 있는 분이라면 최소한 날마다 하루 3번 입으로 먹는 알약을 투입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나에게 기적의 약이 도착했다 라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이 기적의 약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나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부처님이나 어쩌면 하늘나라에 계시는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보낸 약입니다. 이 주사 바늘을 통해서 이분들이 보낸 이 기적의 약물이 혈관을 타고 내가 아픈 환부에 암이 있다면 암덩이에 가서 암을 눈 녹듯이 녹이고, 기능을 잃은 장기가 있다면 기능을 생생하고 튼튼하게 재생시켜 준다는 상상을 생생하고 이 기적의 약물이 나를 이렇게 치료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진심으로 믿고 기대하고 희망에 찬 그 마음으로 기분이 들뜬다면은 여러분들은 100% 낫는 겁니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 몸은 날마다 모든 면에서 좋아지고 있다. 내 몸은 날마다 모든 면에서 좋아지고 있다. 이 문장을 하루에 100번씩 담담하고 진심으로 반복해서 조용히 소리내어서 말하는 겁니다. 내 몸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좋아지고 있다. 내 몸은 모든 면에서 날마다 좋아지고 있다. 이 문장을 계속 소리내어서 말하면서 이 문장을 진심으로 믿고 담담히 기다리는 겁니다. 확실하게 나을 거니까요. 여기서 열심히 한다는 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의식이 개입해서 열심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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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게 해주십시오, 이런 식의 그 애타는 기다림이나 호소나 이야기는 소용이 없습니다. 그거는 우리의 그 의식 부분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의 신체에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조용히 이 문장이 들어가 박힐 수 있도록 담담하고 믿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반복하는 겁니다. 할 수 있는 한 계속 반복하는 게 좋겠죠. 그게 진심으로 자신이 믿을 수 있을 때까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이 진심으로 그 내용을 믿고 기대하면 100% 여러분들은 건강을 회복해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자신감 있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요법으로 완전히 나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건강해지는 사람, 건강한 사람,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그런 태도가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자신감이 그런 태도를 또 만들어내죠. 그 다음에 그런 태도와 자신감과 믿음과 기대가 여러분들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몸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이 몸속 내부에서 원래 가지고 있는 치유의 시스템에 의해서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 최악의 상황에 떨어져 있더라도 얼마든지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진심으로 내가 이제 믿게 됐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런 그 믿음이 생기지 않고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렇게 될 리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결코 아무런 효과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 요법은 제가 개발한 게 아닙니다. 이미 100년 전에 프랑스의 에밀 쿠에라는 학자가 개발한 암시요법이라는 겁니다. 이분은 약사였는데 이 사람들의 이 행동을 관찰하면서 이 플라시보 효과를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이 플라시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해냈는데 그게 바로 자기 암시의 방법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금 말씀드린 그 내용이에요. 이걸 가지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이미 우리가 학문적으로 과학적인 논쟁거리가 아닙니다. 이거는 기정사실이고 상식이고 정신의학의 한 분야로 인정받고 있는 겁니다. 다만 이게 말이 이렇지 실제로 의사가 시행하기에는 그리 쉬운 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 약물, 수술 이런 걸 가지고 사람들을 치료하고 있지만 이거는 정신의학의 한 분야로 인정받고 있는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이렇게 심각한 질병을 가지고 고통받고 있는 분들에게 별다른 이제 속절없이 죽게 생겼구나 이렇게 느끼는 분들에게 이거는 기적의 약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행운을 빌겠습니다.